네, 저는 학부 때 교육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원래 어, 어린이 영어 지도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공부하고 현장에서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를 잘 몰라서 이번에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료 후에는 영어 유치원이나 현장에서 직접 가르쳐 보고 싶습니다. 자격증이나 수료증을 여러 군데에서 많이 발급은 하지만 실전에 강한 곳은 테솔컬리지 여기뿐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선택하게 됐고 지금은 매우 만족하는 중입니다. 아, 역시 교육계의 베테랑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도 들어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 맛보기 수업도 간혹가다 하거든. 아니야. 매학, 매, 아, 시월 이십구일 매 기수에 하시나 봐요. <laughs> 그때 저는 그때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못 들었지만 그래도 수강을 했거든요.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테솔컬리지의 장점은, 어, 아무래도 수업 실현, 직접 해보는 것, 뭐 실전 이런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론을 배우는 거는 어디 가서나, 어디 가서나 쉽게 들을 수 있지만, 어, 직접 수업을 해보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도 해보시면 저처럼 <laughs> 열심히 하게 될 것입니다. <laughs> 저희는 파닉스 시대가 아니라서 어떻게 파닉스를 가르치고 피에이는 어떻게 수업에 녹여내야 될지를 잘 몰랐는데요. 그런 거에 대해서 직접 보고 듣고 또 나가서 해볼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 아들에게 책을, 영어 책을, 책을 읽어주는데, 어, 리터러시에 대해서도 더 공부할 수 있어서 매우 좋았어요. 제가 원래, 음, 뭐 안무? 율동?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부끄러워하는데 적극적으로 변합니다. <laughs> 그런 걸 하게 될 수밖에 없고 또 저도 즐기게 되고 그런 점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어, 저는 대학을 휴학과 복학을 반복하면서 칠 년을 다녔거든요. 그러고 일을 조금 하다가 결혼하고 임신, 육아 그런 걸로 경력 단절이 오 년 정도 되었는데 집에서 애만 <laughs> 키우다가 저를 위한 시간을 오로지, 오롯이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갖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 일단 너무 뿌듯하고 대견합니다. <laughs> 음, 애를 키우는 엄마로서는 쉽지 않은 수강이었거든요. 저를 위한 시간도 그렇고, 어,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런데 이 년, 삼 년에 배울 내용을 정말 엑기스만 뽑아서 너무 효율적으로, 어, 너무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무조건 꼭 들으시라고 강추하고 싶습니다.